이것 때문에 학원 마케팅은 진짜 미쳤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학원은 대충 마케팅을 해도 미친 효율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바로 학원이라는 객단가라는 특성 때문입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어려운 용어 없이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케팅을 하면은 투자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투자 비용 대비해서 매출이 잘 나올수록 마케팅 효율이 높다, 좋다 라고 하는 겁니다. 즉, 매출 대비 투자 비용이 적을수록 혹은 투자 비용 대비 매출이 높을수록 이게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마케팅을 제일 많이 하는 업종은 바로 식당이랑 카페입니다. 이 두 가지 업종은 정말 우리 주위에 널리고 널렸죠. 요즘에는 커피를 안 먹는 사람도 없지만 밥을 안 먹는 사람은 더욱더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마케팅 효율이 그나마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식당과 카페 업종의 마케팅이 거의 필수적이게 되면서 갈수록 이 두 가지 업종의 자영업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 경쟁이 더 강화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 마케팅을 해주는 업체들만 더욱더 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내 업종, 내 가게가 여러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되기를 원할 거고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늘어나겠죠. 이게 왜냐면 나만 뒤처질 수 없기 때문이죠. 이게 반복되면 마케팅 경쟁은 더욱더 심화가 되고 이 마케팅 비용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내가 더 비싼 가격으로 다른 업종보다 광고가 더 많이 되어야 되니까. 그래서 투자 비용은 점점점 더 늘어날 거고 불어날 테지만 이걸 멈출 수가 없죠. 왜냐면 이 광고를 멈추게 되면 홍보가 안 됩니다. 바로. 그렇게 되면 이제 내 가게의 매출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 마케팅의 중요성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자영업자의 돈을 뺏어가는 것은 결국 고객이 아니라 마케팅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 마케터부터 대형 마케팅 기업까지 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이유죠. 돈을 계속해서 벌게 되기 때문이니까. 근데 자, 우리는 이 학원 마케팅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학원 마케팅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왜 이 학원 마케팅이 정말 미쳤다고 하는 걸까요? 지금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마 떠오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답은 정말 간단해요. 투자 비용도 낮고 매출은 오히려 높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아직 학원의 마케팅 경쟁은 그렇게 심화되지가 않았습니다. 이 마케팅에 대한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마케팅의 한계는 어디서 나오냐면 학원이라는 특성에서 나옵니다. 이게 첫 번째로는 마케팅의 중요성을 잘 모른다는 겁니다. 아예 해보지도 않았거나 아니면 할 생각조차 없거나 혹은 몇 번 해보고 그냥 돈만 낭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이 학원이 객단가가 높다는 특성 때문에 사실 광고를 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이 신뢰도가 가장 중요한데 학원의 이 신뢰도 부분을 홍보를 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맛있는 커피, 맛있는 음식들을 광고하는 것은 쉽습니다. 왜냐면 애초에 객단가가 낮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광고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학원의 경우에는 객단가가 굉장히 높은 서비스에 속하기 때문에 이를 광고하는 게 정말 애매하다는 거죠. 그래서 마케팅을 잘 안 한다. 그렇게 되면 이 경쟁 강도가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이 학원 마케팅은 당연히 투자 비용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객단가 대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케팅 비용은 서비스나 그리고 제품의 객단가 그리고 경쟁 업체의 참여 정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 서비스나 제품의 객단가는 학원이 매우 높기는 하지만 이 경쟁 업체의 참여도가 굉장히 낮아서 투자 비용이 비교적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에 비해 낮은 편에 속하죠. 그렇게 되면 높은 객단가로 인해 학원으로 등록이 전환이 되면 엄청난 효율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제품 구매가 아닌 서비스 이용이기 때문에 이게 단발적인 효율이 아닌 장기적인 효율까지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학원은 한 번 등록하고 끝이 아니기 때문이죠. 지속적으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이 효율을 정확하게 따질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학원이라는 업종에서 마케팅을 무조건 다른 업종에 비해서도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이 플랫폼을 매우 잘 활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남들이 대신 써주는 블로그 대행 이런 거나 받고 있으면 그냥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블로그로 대행을 맡기고 있으시거나 혹은 맘카페나 인스타를 많이 활용을 하실 텐데, 이제 이러한 플랫폼에서의 대행들이, 블로그나 맘카페, 인스타를 활용한 광고 대행들이 살아남기가 힘든 이유를 다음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